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육이 한두 개 남아 있는 걸로 5만원 무료 배송으로 해서 모듬을 만들어 봤습니다. 한 박스당 7만원 상당 들어 있고요. 손톱이 조금 상한 부분도 있고 해서 아주 착한 가격으로 만들었습니다. 다육이 초보자님들은 이 기회에 아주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1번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키메라입니다. 키메라는 지금 굉장히 많이 묵어 가지고 이 아이는 지금 색감도 엄청 이렇게 예쁘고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키메라는 지금 많이 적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10cm는 넘는 11cm 정도 되는 그런 크기입니다. 키메라를 하나, 창을 하나 넣었고요. 이 아이는 스페인 마리아입니다. 스페인 마리아를 또 이렇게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실루엣입니다. 실루엣, 이 아이도 많이 묵둥이고요. 사두 군생을 이런 식으로 실루엣을 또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리에스입니다. 아리에스도 굉장히 묵어 가지고 지금 색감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아리에스 하나 넣었습니다. 레드 벨벳입니다. 중간에가 까맣게 물이 드는 레드 벨벳을 2두로 이렇게 하나 넣었고요. 크로스 에보니입니다. 크로스 에보니는 지금 노랗게 물이 들어서 아주 이렇게 많이 묵은 표시가 나죠. 크로스 에보니 넣었습니다. 레드 마리아입니다. 레드 마리아 2두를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레드 마리아 2두를 넣었고요. 실버 에보니입니다. 실버 에보니는 중간에는 이렇게 괜찮은데 가쪽으로 보시면은 손톱이 이렇게 좀 많이 상한 모습이 있죠. 이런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멜란입니다. 멜란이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달맞이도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레드베리입니다. 레드베리 있고, 이 아이는 대형종 옵투샤입니다. 대형종 옵투샤는 전부 다 똑같이 이렇게 하나 키워 보시라고 또 대형종 옵투샤를 또 이렇게 하나씩 넣어 드렸습니다. 모두 다 12개, 1번 12개입니다. 이렇게 1번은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는 1번입니다.
여기는 2번입니다. 아주 이렇게 많이 달구어져서 지금 아주 샴페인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샴페인을 또 이렇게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버금입니다. 이버금을 또 이렇게 하나 넣어 드렸고요. 그리고 카라보니 이 아이도 엄청 많이 묵어서 지금 아주 이렇게 색감이 예쁜 색을 띄우고 있어요. 카라보니 하나 넣었습니다. 플로리디티입니다. 색감이 언제 봐도 예쁜 플로리디티 하나 넣었고요. 애성입니다. 애성 이런 식으로 풍성하게 담긴 애성이 하나 있고요. 그린라이트입니다. 그린라이트도 잎장이 이렇게 뒤에는 빨갛게 물이 돌고 아주 예쁜 아이죠. 그린라이트 하나 있고요. 러블리 베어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러블리 베어 하나 있고요. 프랭크입니다. 프랭크도 많이 이렇게 달구어져서 지금 예쁜 색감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고 있어요. 유토피아입니다. 유토피아도 엄청 색감이 예쁘죠. 이 아이도 많이 이렇게 달구어진 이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멜라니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아리에스입니다. 아리에스도 이 아이도 많이 이렇게 지금 달구어져서 잎장은 한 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여기도 역시 대형종 옵투사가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12개 같이 들어 있고요. 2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3번입니다. 3번에는 예쁜 소울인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색감이 아주 이렇게 예쁜 소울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티피입니다. 티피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옆에 또 자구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고요. 티피가 하나 있고, 루비노바 금입니다. 루비노바 금은 지금 자구를 이런 식으로 자구를 많이 이렇게 달고 있어요. 루비노바 금. 그리고 루비도나입니다. 잎장이 통통한 루비도나 이렇게 있고요. 아리에스입니다. 아리에스는 잎장이 한 엽으로 되어 있으면서 잎장 하나가 살이 통통하게 쪘어요. 엄청 이렇게 예쁜 아리에스가 하나 있습니다. 핑크 크리스탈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리디아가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이런 모습으로 하나가 있고, 블루클스입니다. 블루클스 이렇게 예쁘게 블루클스만 해도 이거 8,000원 하는 아이랍니다. 그리고 실버스타가 또 손톱이 굉장히 날카로운 이렇게 실버스타가 하나가 있어요. 멜라니입니다. 예쁜 색감을 내는 멜라니가 있고, 에보니입니다.
에보니도 굉장히 이렇게 잎장 하나가 살이 통통하게 쪘어요. 에보니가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대형종 옵투샤가 하나가 있고 전체 3번에도 12개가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4번입니다. 4번에는 이름이 확실치가 않아서 에보니 SP로 올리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레드벨벳, 중간에 까맣게 물이 드는 레드벨벳이 하나가 있고 또 폴리린지아나입니다. 폴리린지아나 색감 너무 예쁘죠. 실루앙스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하나 있고요. 또 아리에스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아리에스가 이렇게 묵둥이다 보니까 이렇게 예쁜 아리에스가 하나 있고요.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 있고요. 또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이렇게 8,000원짜리 흑장미가 하나 있고, 까망 에보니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손톱이 이렇게 중간에는 괜찮은데 가쪽으로 까망 에보니가 손톱이 많이 상했어요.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온솔로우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온솔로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렇게 있고, 멜란입니다. 멜라니 색감이 예쁜 색을 띄우고 있는 멜라니가 있고, 4번에도 전체 12개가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4번입니다. 5번입니다. 지금 해가 지는 시간이라서 사진이 예쁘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는 토비입니다. 토비는 지금 너무 예쁘죠. 아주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토비. 그리고 그린라이트 빨갛게 이렇게 잎장 뒤에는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그린라이트, 폴리린지아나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또 아마빌레 잎장이 짱짱한 아마빌레가 하나 있고요. 이 아이는 레드 길바입니다. 레드 길바 색감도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레드 길바. 또 실버 에보니입니다. 또 실버 에보니는 가쪽으로 손톱이 이렇게 좀 상해 있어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문가드니스입니다. 문가드니스도 이 아이도 많이 이렇게 묵었어요. 이래도. 해모수입니다. 해모수도 굉장히 예쁜 창인데 지금 이 아이도 많이 이렇게 묵은 이런 모습입니다. 해모수가 있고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은 많이 크지는 않아요. 아이시그린이 하나 있고 또 멜라니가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이렇게 대형종 옵투샤가 하나가 있고 5번에는 전체적으로 12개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5번이었고요. 6번입니다. 6번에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는 지금 이렇게 사이사이마다 이 아이는 자구를 이런 식으로 자구를 많이 내고 있어요. 플로리디티가 있고요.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이런 식으로 있고 또 에보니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에보니 이렇게 완전히 이런 아이는 묵어 가지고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이렇게 하나가 있고 풀문입니다. 풀문, 풀문도 많이 이 아이도 묵둥입니다. 풀문이 하나 있고 또 흑장미, 흑장미 이 아이도 많이 묵은 아이고요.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이 있고 그리고 이 아이는 동운입니다. 동운 이렇게 하나가 있고 꽃지를 또 하나 넣었습니다. 꽃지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실버스타, 손톱이 굉장히 날카로운 이렇게 실버스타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라비앙 로즈입니다. 라비앙 로즈 5,000원 팔던 라비앙 로즈인데 요 한 개가 남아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라비앙 로즈 있고요. 달맞이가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옵투샤 하나 넣었고요. 여기에는 전체적으로 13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예, 6번입니다. 오늘은 6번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